이게 좁으면 못 받쳐줘. 넓게 딱 가서, 네, 넓게 딱 가서, 아니, 그게 아니고, 자, 잠깐만요. 이렇게, 여기 이렇게 있으면 이렇게 이만큼. 그렇죠. 그렇게 해야지. 혹시 넘어지고 딱 해보세요. 팔로 딱 잡아줄 수 있어요. 무슨 얘기인지 이해가죠?
네네네.
그렇죠. 그래서 이쪽이든 이쪽이든 이렇게 딱 안정돼 있어요.
아, 여기요.
여기 넘어져도 딱 잡아줄 수 있어요. 네. 자, 그래서 등을 두드리는데 등을 압력이 만약에 부족하면 환자가 아, 너무 약해, 너무 세, 너무 위쪽이야, 좀 아래쪽으로 이걸 얘기를 해주는 거야. 그래서 어디? 두드리면 소리가 틀려. 제대로 두드리면요. 제대로 두드리면 여기는 소리가 안 돼. 여기는 안 돼. 소리가 이렇게 울리는 거야. 네. 그래서 거기를 환자가 얘기를 해줘야지 연습이 되는 거예요. 그리고 자꾸 내가